행복한 절 천수사 지허스님의 특강 시리즈 기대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허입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400명이 다시 넘었습니다. 오늘도 어쩔 수 없이 첫 인사는 코로나 소식으로 밖에 전할 수 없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안정이 돼야 될 텐데 말이죠. 14일까지는 거리두기 2단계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건강들 조심하시고 방역 지침에 따라 코로나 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매주 수요일 날 그 특강 시리즈 올려드리기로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는 신묘장구 대다라니 36독짜리 영상을 올려드리느라고 특강 한 주 쉬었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육바라밀을 중심으로 해서 특강을 이어오고 있었죠. 한번 짚어보면은 보시바라밀, 지계바라밀, 인욕바라밀, 정진바라밀까지 각각 그 특색에 맞는 그런 작은 제목을 정하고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보시바라밀 때에는 되로 주고 말로 받는 이치를 알자, 그거였고요. 또 지계바라밀을 중심으로 우리가 이야기 나눌 때에는 법대로는 살지 말자. 법보다 훨씬 더 도덕적으로 강한 신념을 가지고 살자라는 내용이었고요. 인욕바라밀을 말씀드릴 때는 분노는 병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었고, 정진바라밀 때는 스님 스님 뭘 해서 먹고 살아야 되나요 하는 불자님의 질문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뭘 해서 먹고 사냐 보다 중요한 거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가 훨씬 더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이런 그 특강 시간을 통해서 꼭 여러분들께서 찾으시는 그런 길이 나와주기를, 밝혀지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선정바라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작은 제목으로는 나는 누구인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라는 존재는 항상 누구에겐가 어떠한 반연으로 비춰지면서 살아오고 있습니다. 집안에서 볼 것 같으면은 이제 남편한테는 아내로, 아내한테는 남편으로, 자식한테는 어머니나 아버지로, 또 아직 부모님이 생존해 계신 분한테는 아들이나 딸로, 또 사회에서는 기업체의 사장으로, 종업원으로, 이렇게 각기 다른 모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거의 아마도 24시간이라 그러면 좀 과장이 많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거의 대부분의 삶을 누구에겐가의 반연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반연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죠. 그거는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책임감으로 또 본연의 자세로 그렇게 해나가야 되는 거겠죠. 그런데 우리가 불교적인 차원에서 생각을 해보면 제일 중요한 것은 나에 대한 생각입니다. 과연 나를 어떻게 스스로 생각을 하고 살아갈 것인가? 자신의 정체성을 어떻게 느끼면서 살아갈 것인가? 그러니까 나를 잊고 산다라는 것은 정말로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아가는 거예요. 맨날 그 누구에겐가의 무엇으로. 이것은 정말 내가 이 삶의 주인공이 아니고 마치 조연처럼 살다 가는 거 아니겠는가. 물론 그 인연의 소중함을 우리가 책임을 지고 살아가는 입장에서 보면은 누구에겐가 어떠한 반연이 되더라도 그 반연으로서 충실하기 위한 노력은 끝없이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그 이전에 스스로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인가를 놓치면서 반연에만 얽매여 살아간다면 자신의 삶이란 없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은 나는 누구인가? 살아가는 동안 나 스스로에 대해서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것인가? 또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문제를 말씀드려 보고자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려면은 먼저 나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방법으로 하루에 최소한 한 번은 명상을 하자. 하루에 한 번 이상 고요한 시간을 가져보자. 그러니까 막 바삐 돌아가는 일상생활 속에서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뭐 바닥이든 의자든 아니면 서서든 이렇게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면서 몸과 마음을 고요하게 가라앉히는 그런 일들을 하루에 한 번 이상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30분씩 1시간씩 이렇게 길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단 5분이라도 정말 몸과 마음을 고요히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근데 이제 가만히 있는 것, 몸과 마음을 가만히 두는 것은 요즘 그런 말이 있어요. 불멍, 그런 말이죠. 그 불 태우는 그 모닥불 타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멍하니 있는 거를 <laughs> 불멍이라 그런답니다. 뭐 갖다 붙이기 나름이겠죠. 또 뭐 어떤 계곡에 물 내려오는 거 보고 물 쳐다보고 있으면 물멍 이렇게 될 텐데요. 그렇게 멍하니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의식은 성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의식은 반드시 초롱초롱하니 있으면서 몸과 마음을 고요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방법으로 처음에는 호흡에 한번 집중을 해보시죠. 명상이라는 것은 원래 집중입니다. 집중. 나에 대한 집중, 인연에 대한 집중, 무엇에 대한 집중, 뭐 호흡이라든가 숫자라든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호흡, 들여쉬는 숨과 또 내뱉는 숨을 느껴보는 거죠. 숨이 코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폐에 깊숙이 들어가고 또 더 훈련에 따라서는 저 밑에 단전까지 내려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뱉을 때에는 다시 그 숨이 끌어져 나와서 바깥으로 나가게 되고 하는 것을 느끼는 겁니다.
조금 더 거기다가 한 가지를 더 붙이면은 들숨 날숨 하는 동안 수를 세어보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처음에는 이 숫자가 숨을 다 들이쉬는데 몇 헤아리지 않아도 숨이 다 들어옵니다. 나갈 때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들어올 때 숫자를 세어보고 나갈 때 숫자를 세고, 그래서 숫자에 또 집중을 해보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아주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우리가 오늘 공부하고자 하는 선정바라밀 수행하는 것과 같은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흡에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호흡에다가 숫자를 얹어서 또 숫자에 집중을 해보고, 이렇게 해서 단순하게 뭐 복잡한 세상사 생각하지 마시고 단지 호흡에만 숫자에만 한번 이렇게 잘 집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이제 거기서 좀 익숙해지면은 이번에는 이제 자신만을 바라보는 거죠. 우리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세상 살다가 보면은 수많은 관계 속에서 그 상대방의 반연으로 내가 놓여지게 됩니다. 직장에서는 뭐 사장이면은 사장이라는 위치, 종업원이면 종업원이라는 위치, 또 뭐 장사를 하면은 뭐 손님이라는 위치, 가정 안에서는 부인과 남편, 자식과 부모, 뭐 형제, 다양한 관계 속에서 살지만 이런 하루에 한 번 하는 명상이나 혹은 고요한 시간을 갖기를 통해서 순수하게 그 생각마저도 나를 생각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겁니다. 순수하게 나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지그시 눈을 감아도 좋고 눈을 그냥 뜨고 어떤 사물을 한 군데를 바라보면서 해도 좋고, 그래서 생각으로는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 호흡을 하고 있고 숫자를 세고 있구나. 그것을 먼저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다음에 조금 더 발전시키면은 이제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과연 나는 어떻게 살고 있었던가, 나의 모습은 어땠던가, 평소에 화는 많이 내지 않았던가, 우리가 육바라밀을 보시, 보시바라밀, 지계바라밀, 인욕바라밀, 정진바라밀을 수행을 하면서 내가 혹시 잘못된 그런 선택은 하지는 않았나, 그런 행동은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은 하지 않았나 하는 것을 곰곰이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그것이 또 된다면 아마 어떤 결론에 도달을 했겠죠. 아, 나는 화를 많이 냈구나. 아, 나는 참 게으른 삶을 살고 있구나. 아니면, 아, 나는 참 행복한 삶을 살고 있구나. 나는 참 감사한 삶을 살고 있구나. 여러 가지 나름의 그때그때마다 다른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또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화를 많이 내는 삶을 살고 있었다면은 앞으로는 화를 줄이는 방향으로, 우리가 공부했듯이 화는 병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 것인가? 그 스스로 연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명상도 하고 또 고요한 시간을 갖는 시간도 갖고 이렇게 해서 스스로 노력도 하고 잘 안 될 때 스님을 찾아가서 마음의 병을 털어놓고 거기서 또 새로운 부처님의 처방전을 받아서 또 수행하는 데 몰두를 하고 이런 삶이 유지가 된다면 아마 우리 불자님들의 삶은 아주 수행이 깊은 어떤 수행자의 모습, 그것을 갖추면서도 일상생활에서는 한없이 자비스럽고 또 한없이 친절하고 또 한없이 행복한 그런 모양을 갖추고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살이에 너무 많이 휘둘려가면서 살아가고 있죠. 약속에 얽매여야 되고 또 어떤 의무감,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또 얽매여야 되고 이런 거칠은 세간사에서부터 잠시라도 명상을 하는 시간을 갖고 또 고요한 시간을 갖고 그렇게 하면서 온전하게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을 할 때 우리의 몸과 마음은 맑아지고 선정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선정에 들어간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지혜가 드러나는 그런 위치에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육바라밀을 얘기할 때 보시바라밀, 지계바라밀, 인욕바라밀, 정진바라밀, 선정바라밀, 지혜바라밀.
그래서 보시바라밀을 완성해야 된다, 보시바라밀을 실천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혜바라밀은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가 지혜로움을 갖추기 위해서 앞에 전자의 5가지가 원만히 이루어지게 되면, 보시지계, 인욕, 정진, 선정이 원만히 이루어지게 되면 그 다음에 나오는 행은 모든 것이 다 보시바라밀이 완성된 채로 내 몸 바깥에서 발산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행이 잘 된 분들 보면은요, 이렇게 기가 풍기기도 하고 뭐 할 수 없는 어떤 위험 같은 것도 느껴지고 또 거룩함도 느껴지고 하죠. 그리고 그 사람이 무슨 직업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고 있건 간에 그 안에 참 멋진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몸 바깥으로 표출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높은 고위 관직에 있더라도 하는 행동이, 나오는 행동이 지혜스럽지 못하고 천박하면은 그 인생은 추한 인생밖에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무리 거칠고 아무리 정말 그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요즘에 뭐 3D 업종이라고 하는 그런 일을 하더라도 그 안에서 자기 자신을 늘 살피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명상을 하고 육바라밀을 잘 실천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 삶은 거룩한 삶으로 모든 사람에게 비춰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이 다음에 인연 다해 이 세상을 떠나더라도, 떠날 때가 되더라도 아, 참, 삶, 열심히 살았구나, 최선을 다했구나, 수행자다운 삶을 살았구나 하고 스스로 만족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결국 가는 방향은 깨달음을 향해서 가는 것이지만 한 매듭 한 매듭을 지어갈 때에는 반드시 그 안에서 스스로의 삶에 대해서 성공이다, 실패다, 귀하다, 천하다 하는 그런 매듭을 항상 이렇게 지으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시간을 통해서 다음 단계로 나아갈 때, 또 윤회를 해나갈 때 큰 그런 에너지가 돼서 깨달음의 시기가, 깨달은 자에 도달하는 시기가 점점 앞당겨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육바라밀 가운데 정진바라밀, 지혜바라밀은 뭐 이렇게 드러난다 그랬습니다. 이건 뭐 설명할 길이 없어요. 지혜바라밀은. 그래서 오늘 6번에 걸쳐서 특강을 하고자 했던 것을 육바라밀은 오늘로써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보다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뵐까 합니다.
부디 육바라밀 실천하는 데 게을리하지 마시고 항상 부처님을 생각하듯이 항상 자기 자신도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늘 깨달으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셔서 훌륭한 참으로 멋진 인생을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성불합시다.